네, 정부가 내년부터 지자체에 지급하는 교부세 산정 기준에 생활인구를 반영합니다. 일정 지역에 세 시간 이상 체류하는 인구를 뜻하는 생활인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관광객인데요. 이렇다 보니 지자체들이 관광객 유치에 어느 때보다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강동일 기자입니다.
완도군이 서울에서 완도 방문의 해를 선포했습니다. 슬로우시티 청산도를 비롯해 개관 일 년 삼 개월 만에 육만 명이 넘게 찾은 해양치유센터를 전국에 알려 관광객을 끌어모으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올해 개최되는 국제 슬로시티 연맹 시장총회와 제육 회 섬의 날 등 대규모 행사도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지렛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완도는 정말 천혜적인 그런 관광 자원과 더불어서 해양 치유와 산림 치유, 아, 그리고 또 음식 치유와 더불어서 다채로운 치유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완도입니다.
지자체에게 관광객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지자체에 주는 교부세 산정 기준에 생활인구를 포함시켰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년부터 정부에서 지자체로 교부하는 지방교부세 산정 기준에 생활인구가 포함됩니다. 지역 축제, 행사 등을 통한 관광객 유치로 생활인구를 늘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졌습니다.
강진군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여행 경비의 절반을 최대 이십만 원까지 되돌려주는 반값 여행을 시행 중입니다. 장성군도 전남체전과 전남장애인체전이 열리는 것을 계기로 올해를 장성 방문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숙박 관광객 열여덟 명과 당일치기 관광객 쉰다섯 명의 소비 기대 효과가 거주 일 인과 같은 것으로 분석되는 가운데 생활인구가 교부세 산정 기준에 포함되면서 중요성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KBC 강동일입니다.